안녕하세요. 식품의약품안전처 소통협력과 이재명 사무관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의약품 안전관리 분야 국민정책 참여 활성화를 위해 일월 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국민생각함을 통해 이천십구 식품의약품 안전 열린포럼 주제를 공모합니다. 이번 공모는 식품의약품 안전관리 분야에서 국민들이 궁금해하거나 강화 또는 개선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발굴하여 올해 열린포럼 주제로 선정하기 위한 것입니다. 공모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추첨을 통해 스무 명에게 소정의 상품도 제공할 계획입니다. 식약처는 앞으로도 식의약 안전 이슈 및 정책을 주제로 열린포럼을 개최하여 다양한 계층과 국민 중심 소통의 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